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아주 착한 엄마와 귀여운 두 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아이들의 이름은 해님이와 달님이었죠. 어느 날 엄마가 맛있는 떡을 한가득 만들어서 해님이와 달님이에게 심부름을 시켰어요.
얘들아, 이 떡을 가지고 할머니 댁에 가서 맛있는 떡을 나눠드리고 오렴.
엄마는 떡과 함께 따뜻한 마음도 함께 보냈답니다. 길을 가던 해님이와 달님이는 배가 너무 고팠어요.
아, 배고프네. 떡 하나만 먹을까?
달님이가 칭얼거렸죠. 해님이는 착하게 말했어요.
안 돼, 할머니께 다 드려야지.
하지만 결국 해님이와 달님이는 떡을 조금씩 먹어버렸어요. 드디어 할머니 집에 도착. 문을 두드리자
누구냐?
하는 무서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문을 열어보니 세상에나 호랑이가 떡을 노리고 있었지 뭐예요. 호랑이는 떡을 다 내놓으라며 협박했고 해님이와 달님이는 무서워서 그만 호랑이에게 잡히고 말았답니다. 하지만 해님이와 달님이는 용감했어요. 하늘을 보고 간절히 기도했죠.
제발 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튼튼한 밧줄이 내려왔어요. 해님이와 달님이는 밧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답니다. 뒤늦게 쫓아온 호랑이는 밧줄을 잡으려다 그만 쿵 땅으로 떨어져 죽고 말았대요. 하늘에 올라간 해님이와 달님이는 해와 달이 되었어요. 착한 일, 용감한 일을 하면 이렇게 멋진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해님이는 낮에 세상을 밝게 비추고 달님이는 밤에 부드럽게 빛나면서 우리를 지켜준대요. 해님 달님 이야기 정말 신기하고 재밌죠? 우리도 해님이와 달님이처럼 착하고 용감하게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돕는 멋진 어린이가 되도록 노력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